다사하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또 오늘 하루 또 잘 지내셨습니까? 자, 요즘 아주 오늘은 뭐 비가 오지 않았는데요. 또 이번 주말에 또 비가 온다는 그런 예보가 있습니다. 항상 특히 산 같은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제 <clears throat> 비가 많이 와가지고 땅 속에 그 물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산사태가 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산 같은데 요즘은 가지 않는 것이 아주 지혜로운 처신 방법입니다. 자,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자, today is 2023 July 19th Wednesday. 자, 오늘은 2023년 7월 19일 수요일입니다. 자, 오늘 배울 한자는요. 귀신기, 귀신, 도깨비 귀자. 자, 부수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우리말에서는 이제 귀신 하면요, 보통 이제 사악한 영, 사악한 영도 귀신이지만 또 어떤 더러운 영도 귀신이지만 또 우리가 귀신이라는 건 아주 뛰어난 그런 초능력을 가진 것도 가진 존재를 또 귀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귀신 기자, 한자로 이 귀신 기자를 잘 봐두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귀신 기자입니다. 귀신 귀. 자, 귀신 기자. 뭐 영어로 한다면 뭐 ghost라고 그러죠. Ghost. 네. Ghost. 이제 성경에서는 이제 귀신은요, 보통 이제 더러운 영이라 해서 unclean spirit라고 이렇게 많이 표현됐고요. 또는 이제 devil이라는 그런 그 뜻으로 쓰입니다. devil이라는 것은 좀 이렇게 사악한 영을 얘기하는 겁니다. devil 또는 unclean spirit라고 해서 깨끗하지 않은 영, 더러운 영, 그래서 devil 또는 근데 이제 보통 ghost 하면 뭐 나쁜 영이라기보다는요, 보통 이렇게 우리가 육신이 없는 영만 존재하는 그런 귀신을 얘기하는 거고요. devil 하면 이제 사탄의 영, 사탄의 영의 한마디로 악귀를 얘기하는 거죠. 악귀. 자, 이 귀신 기자입니다. 자, 그래서 이 귀신 기자 다시 한번 쓰는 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귀신 기자. 자, <clears throat> 한번. 자, 귀신 기자 들어간 한자는요.
여러 개가 있는데 상용 한자 몇 가지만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귀신 기자를 쓴 다음에 이렇게 말두자를 쓰면요, 요건요, <clears throat> 뭐냐면 두목, 우두머리, 우두머리, 우두머리 괴자입니다. 우두머리. 한마디로 어디에 보스를 얘기하는 겁니다. 보스 또는 뭐 높고 클 괴자, 예, 높고 클 괴자입니다. 자, 이 괴자 한번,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괴자 들어간 말, 어디 어느 나쁜 조직에서 최고 머리 되는 걸 괴수라고 그러죠. 괴수, 머리 숫자 써가지고 괴수하면 어떤 나쁜 집단, 나쁜 집단에서 최고 우두머리를 괴수라고 그러죠. 괴수. 이 괴자를 씁니다. 그래서 우두머리 괴자입니다. 괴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귀신 기자 그 앞에 이렇게 운자가 있으면요, 요건 이제 그 혼자입니다. 넉, 넉, 혼. 우리가 이제 뭐 혼이 나갔다 뭐 그런 말 쓰죠. 혼이 나갔다. 그래서 이제 혼, 넋이라는 뜻입니다. 넉혼자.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죽음은 그 혼령이 나갔다 그럽니다. 혼령, 혼, 넉혼자에다 이게 영자입니다. 영, 예, 영. 자, 영자인데 요거에 이제 간체자는요, 이렇게 쓰거든요. 예, 이렇게 쓰는데, 자, 이 영자, 신령스러울 영자입니다. 신령스러울 영자, 예, 신령스러울 영자, 신령스러울 영. 자, 그래서 혼령 하면요, 우리가 이제 사람이 죽고 나면 육신은 이제 땅으로 없어지고 썩어 없어지고 혼령만 남죠. 혼령. 예, 그래서 뭐 혼령 할 때 이거 씁니다. 혼, 혼. 자, 그래서 우리가 또 혼자 들어간 말 뭐 혼비백산하다. 우리가 정신이 나갔을 때 혼비백산한다 그런 말을 씁니다. 혼이 나르고 이 날비자 써가지고요. 그 다음에 그 혼비백산. 자, 혼비백이라는 것은 이제 입니다. 혼비백산했다. 아주 정신이 하나도 없을 때 혼비백산했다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자, 요 백자도 넋이라는 뜻은 넉이라는 백자입니다. 넉백자. 그래서 혼비백산, 아주 혼이 그냥 다 정신이 하나도 없을 때 혼비백산했다 하는 그런 표현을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귀신 기자 옆에 여기 미자를 쓰면요. 요건 이제 호린다는 거예요. 호릴. 누구를 이렇게 호릴 매자 또는 뭐 우리가 이제 도깨비 매자 두 가지 뜻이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이 매자들을, 자, 우리가 남을 홀리는 그런 능력을 매력이 있다 그러죠. 매력이 있다 할 때 호릴 매자를 씁니다. 매력이 있다 또는 누구를 매혹시킨다 할 때도 매혹시킨다 할 때 이 매자를 씁니다. 예. 영어로 이제 attract라, attract, 또 attractive, 아주 매력적인 걸 attractive라고 그러죠. 매력할 때 이 매자를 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여기 나온 요자는요, 귀신 기자 옆에 이렇게 쓰면 이게 뭐냐면요, 그 가을 귀신 발자입니다. 그 가물 참 말을 잘못했다. 가물 귀신, 가물다는 뜻입니다. 가물 귀신 발, 가물 발자입니다. 가물다는 게 비가 안 오는 걸 가물다라 그러죠. 비가 안 오는 거. 예. 그래서 물이 부족한 걸 가물다 그럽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가물었다는 것은 이제 한 발이라 그러죠. 한 발. 가물 한자에다, 예, 한 발 하면요, 바로 이제 가무는 걸 한 발이라 그럽니다. 한 발. 가물 귀신 발자. 자, 다시 한번 써보죠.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가물 발자입니다. 그래서 한 발. 우리가 이제 비가 안 오는 걸 이제 한 발이라 그러죠. 한 발. 또는 그 비가 안 오는 재앙을 이제 한재라 그러죠. 한재. 이 가물 한자를 씁니다. 가물 한자. 그 다음에 귀신 기자 옆에 이 위자를 쓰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위자. 맡길 위자를 이렇게 쓰면 요건 위나라 위자입니다. 위나라 위자. 요 이제 위나라 위자로 쓰이는 겁니다. 위나라 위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이렇게 마자를 쓰면요. 하고 밑에 이렇게 귀신 기자를 쓰면 요건 이제 마귀 마자입니다. 마귀. 예, 사탄을 얘기하는 거죠. 사탄, 악한 영들이죠. 그래서 영어로 뭐 데몬이라고 그러죠. 데몬, 사탄 또는 Satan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마귀 마자, 예, 마귀 할 때 이걸 씁니다. 마귀, 예, 사탄을 얘기하는 겁니다. 사탄, 마귀 할 때 이걸 씁니다. 귀신 기자 써가지고 마귀. 영어로 이제 데몬 또는 Evil spirit 또는 Satan이라고 그러죠. Satan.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귀신에 관련된 그런 부수에 대해서 한자를 학습했습니다. 그래서 요 귀신 귀 부수가 들어가면요, 우리가 그 귀신이라는 뜻입니다. 귀신 또는 아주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 예를 들면 아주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이 귀재라 그러죠. 귀재, 귀재, 뭐 귀재, 아주 귀신 같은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귀재라는 말도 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학습한 내용이 바로 이제 괴수, 우두머리 괴자, 혼, 혼령 또는 혼비백산할 때 이 혼자를 쓰죠. 그다음 매력, 호리매자, 누구를 이렇게 확 끄는 힘, 매력. 요거는 이제 가물 발자입니다. 가물 발자. 그래서 한발 하면요, <clears throat> 가문 걸 얘기하는 겁니다. 비가 안 오는 거죠, 한마디로. 이건 위나라 위자. 자, 이 막질 위자를 옆에다 쓰면 위나라 위자가 되고요. 그다음 위에다 이렇게 산마자를 써가지고 그 아래 귀신기자를 쓰면 요거는 이제 마귀마자가 됩니다. 마귀마자. 그래서 자, 오늘은 귀신귀 부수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자, 오늘 학습한 내용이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에게 유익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